아, 홍보대사의 감사패 청장님이 또 너무너무 헷갈리죠.
경찰청장님이요. 예, 황해랑 예. <laughs>
그것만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칠해갖고 지웠는데요. 그래도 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청장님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주세요.
예, 아, 축하합니다.
네.
진짜 대단하세요.
네.
와, 저도 본받고 싶네요. 저도 홍보대사 하면 진짜 열심히 잘할 수 있는데 저도 하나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저 어떤 홍보대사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와. 지금 의상 보니까 약간 귤 <laughs> 느낌인데 지금 홍보대사.
네. 귤 홍보대사.
네. 네, 겨울철에 맞는 귤 느낌이 나시는데 지금 제주도 홍보대사로.
아, 잘 어울리시네요.
네.
근데 약간 귤 뭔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홍인규 씨 앞으로도.
네, 보통 그 스위스 이겼나 보다 이렇게
<laughs>
네.
말씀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응원 안 하시고?
아니, 제가 사실 우주콤비 굉장히 팬인데 너무 설레더라고요, 그 두 분.
그러게요. 1로 스위스가 이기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2대1로 이겼어요. 그래서 더욱 기분이 좋았습니다.
야.
아니, 그런데 <laughs> 스위스 피파 랭킹 7위 맞나요? 아, 7위 같지 않던데요. 우리나라가 더 잘하던데요.
예, 그 스위스의 히츠펠트 감독도 경기를 마친 후에 인터뷰에서 내년 브라질.
와.
와, 이영표 선수 대단하네요. 이영표 선수가 은퇴 소감.
예, 맞습니다. 이영표 선수가 한국 축구에 남긴 족적은 정말 어마어마.
박지성, 정대세 선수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 얘기 씹으세요?
아, 류현진 선수 저한테 너무 과분하죠. 저희는 그냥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는 걸로 저는 정말 만족하고 감사합니다.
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서로 SNS 주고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박지성, 정대세 <laughs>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이 축구계가 결혼 소식.
정말 여기저기 억소리가 나네요.
부럽네요.
제가 억 발음이 잘 안 되네요.
네, 발음이 좀 낯설죠?
예, 낯설어서 초반에는.
네. 아니, 그런데 정말 조건이 잘 맞아서 원소속 구단과 잘 계약이 협상된 선수들은 기분이 좋겠지만 또 조건이 안 맞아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다른 구단을 선택해야 되는 이런 선수들은 마음이 좀 속상할 것 같아요. 이제는 다른 타 구단과 협상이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이용규 선수가 이제 원구단 기아와 최종 협상이 결렬됐다라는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네.
최종.
자, 볼로냐가 별로냐 아닙니다. 강팀입니다. 우리 삼성 이대로 계속 쭉 우승 쭉쭉 뻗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네, 화이팅. 자,
근데 그날 날씨가 굉장히 추웠나 봐요. 이재훈 씨 화장이 굉장히 두꺼우시던데. 네. 혹시 뭐 다른 일 때문에 두껍게 굉장히 진하게 하고 가신 것 같은데, 네, 풀 메이크업으로 가신 것 같은데.
그 방송이니까.
네, 아, 그래서 그런 거죠?
네, 별다른 뜻은 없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근데 홍인규 씨, 아니, 김제동 씨는 힐링 캠프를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뛰어다니시는데 홍인규 씨도 스포츠 매거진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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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솔직히 이렇게 섭외를 하고 싶습니다. 부탁도 많이 들어오고 하지만 류현진 씨가 너무 바쁘잖아요.
네.
현진아, 형은 그런 형이야. 너를 항상.
아주 애절합니다.
약한
네.
아주. 예.
부분이네요.
<laughs>
류현진 선수는 귀국 후에 아주 바쁜 일정을.
창단 이후 처음으로 가을 야구를 경험한 넥센. 그 뒤에는 든든한 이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역동적인 투구폼 트레이드 마크로 가진 선수죠. 바로 넥센의 프로야구 2013 프로야구 세이브왕 손승락 선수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노력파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아니 원래 한국 준 플레이오프가 끝났으면 쉬어야 되잖아요. 근데 3주밖에 쉬지 않고요. 또 자기 자비를 털어서 개인 훈련에 또 몰입했다고 합니다.
오,
와.
지금의 폼도 100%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더 채워나가고 싶다고 하시는데 역시 세이브왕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욕심쟁이네요.
네, 손승락 선수는 원래 선발로 시작했다가 지난 2009년부터 마무리로.
손승락 선수 이 투구폼 보면요, 개구리처럼 이렇게 폴짝폴짝 뛰잖아요.
네.
이 공도 좋지만 이 폴짝 뛰는 거에 타자들이 놀라가지고 더 못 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황소 개구리처럼 더 폴짝 뛰셔갖고요, 세이브 왕 내년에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이번 인터뷰를 보니까 손승락 선수가 굉장히 그 사나이 느낌이 물씬
네,
그렇죠.
풍긴다라는 느낌을
예.
정말요.
받았었는데 이 투구 폼에도 그게 묻어나는 것 같아요. 이런 역동적인 투구 폼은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프랑스가 2대 0으로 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프랑스 강호메스와
예, 아주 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월드컵 톱시드의
하고 1시간 후면 시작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올라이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온라인이요?
<laughs>
Alright. 네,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재밌고 풍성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의 마무리는 스포츠 매거진에서.
매거진에서.
매거진에서!
Will become. I'll always love you. Oh, believe it.